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어, 오늘 어, 이렇게 젊은 분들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어, 저는 여기 보다시피 세조이라는 단체에서 상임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제 이름이 궁금하시죠? 제 얼굴 보면 나옵니다. 뭐라고요? 네, 미녀입니다. 미녀. <laughs> 이름이 신미녀. 네. 저는 그 아버지가 함경북도 길주가 고향이에요. 여기 우리 북한에서 오신 분 고향이 어딘가요? 어디세요?
전 무산입니다.
무산 또.
무산이지만 길주에서도 살아봤어요.
아, 그러셨군요. 함경북도 분들이시군요. 네, 반갑습니다. 아버지 때문에 저희가 그 통일운동을 했는데 올해 어, 삼십사 년째입니다. 네. 그 다음에 어, 제가 그 탈북민 정착을 도운 지는 십팔 년 됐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어디 가면 우리 탈북민들은 막 그냥 열화 같은 박수를 쳐주더라고요. 십팔 년 동안 어, 탈북민 정착을 도와줬다고. 그렇죠? 지금 이제 여러분들은 그게 무슨 소린가 이제 제가 어, 좀 있으면 이제 나올 겁니다. 어, 저희가 그 팔십팔 년도에 통일운동을 하면서 그때까지만 해도 우리가 통일이라는 얘기를 못했어요. 통일이라는 그 이야기를 하면 어, 그 뭐죠? 이렇게 그 사복 입은 경찰들이 얘네들 뭘 하지 하고 이렇게 그 빙빙 돌던 그런 때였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그 우리가 분단된 조국이 어, 다시 이어져야 된다라는 게 이제 저같이 실향민 이 세는 굉장히 중요한 이게 아주 그냥 생애 목표입니다. 웬고하니 자 여러분, 자 오른손을 한번 들어보세요. 오른손, 자 손가락 이렇게 드시고, 예. 자 좀 이렇게 올려주셔서 어, 자 우리나라 지도 한번 그려보세요. 네, 이겁니다. 여러분 지금 지도를, 우리나라의 지도를 어떻게 그리셨죠? 한반도 다 그리셨죠? 저 회령부터 이렇게 쭉 해서 다 그리셨죠? 그게 우리나라예요. 그런데 제가 놀라운 거는 몇 년 전에 아주 오래됐지만 한 삼사백 명 있는데 특강을 했는데 딱 한 명이 남한만 그렸어요.
이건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전 굉장히 쇼킹을 했어요. 강의를 하면서 했더니 거기서 네 명이었어요. 그 다음 해였는데, 아, 우리 젊은이들은 대한민국은 당연히 이렇게 그리는데 남한만 그리는 사람도 있구나. 이게 세대 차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 같은 사람은 굉장히 좀 통일운동을 더 마음이 급해졌어요. 어, 왜냐하면 야, 이러다가 우리가 죽으면 우리 지금 그 이 세들이 거의 나이대가 오십 대 초반 이후예요. 실향민 이 세가. 사십 대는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나이가 먹고 활동을 안 할 때는 그 다음 세대에서는 삼 세대 가면 뭐야, 우리가 불쌍한 애들, 아, 저기 가난한 사람들 왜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데? 어, 못 사는 나라 왜 도와줘야 되는데? 그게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가 이 세들, 우리는 아버지한테 그 얘기를 엄마한테 온전히 실향민으로서의 점철된 삶을 다 저희는 몸으로 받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탈북민 사업을 십팔 년 한 사람 대한민국에 없습니다. 맹세코는. 제가 이거 할 수 있었던 건 뭐냐면 어렸을 때부터 일곱 살 때 아버지가 이렇게 북녘안을 쳐다보고 울고 계시는 모습을 제가 봤고, 평생을 우리 아버지는 어렸을 때 모여라 그러면 다 모여요. 일곱 남매가. 그러면 너 셋째 아버지 주소 외워봐. 그럼 그걸 다 외워야 돼요. 어렸을 때부터. 이 정도로 그 실향민들은 고향에 대한 그리움, 고향을 다시 이제 그 돌아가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평생을 있었어요. 여러분들 잘 이게 감이 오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그 실향민들이 거의 다 돌아가셨어요. 지금 살아계시면 다 구십, 백 다 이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같이 이 세들은 너무나 통일에 대해서 간절하고 여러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전달해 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아요. 웬고하니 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분명히 우리를 반도로 그렸거든요. 근데 실제 우리가 지금 반도에 사나요? 아닙니다. 우린 지금 섬나라에 살고 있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그 삼십삼 년 동안 통일운동을 하고 탈북민 이런 그 사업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오늘 얘기하는 거는 일상사. 남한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북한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왜 이, 이 사람들과 우리가 섞이는 게 어렵냐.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러면 섞이는 게 어려우니까 우리는 통일되면 안 되겠죠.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리더자라면 여러분들이 여기 안 계시겠죠. 왜냐? 우리가 지금 오천 년이 왔지만 앞으로 우리가 만 년, 이만 년 여러분들이 겨, 결혼해서 여러분들 자식, 손자들도 이 땅에 살아야 되잖아요. 그럴 것 같으면 우리가 지금 잠시, 독일도 지금 삼십 년 됐지만 잠시 몇십 년 동안 우리가 힘든 거 때문에 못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도 반, 이게 하, 반도인데 여러분들도 자식들을 섬나라에 살고 싶게 해주고 싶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어쨌든 우리는 이게 반도, 제대로 된 반도가 된다면 유럽으로 바로 직행으로 우리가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나 또 후손들이 대륙으로 향할 수 있는 길이 터놓는 게 바로 우리는 통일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그, 아, 우리가 그 경제에 힘들어요. 세금 많이 내요. 이거는 지금 나 때의 다, 그 단편적인 생각이고, 옛날에 쭈리 대학에서 뭘 발표를 했냐면 연구를 했는데 그 나라 그 G, 저기 지엠피와 그 사람들의 이 아이큐를 했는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우리나라가 일 등 했어요. 우리 보면 유태인인 것 같죠? 우리 민족이 굉장히 우수한 민족입니다. 그래서 그까진 건 남북한이 뭐 지금은 좀 어렵지만 몇십 년 우리가 이렇게 하다 보면 독일도 통일돼서 완전히 일 위의 자리를 굳혔잖아요, 유럽에서. 그렇듯이 우리도 옛날에 소로스도 얘기했죠? 통일되면은 한반도에다 자기를 어마무시하게 투자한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통일을 먼 이 지구가 없어지는 그 한, 우리는 계속 여러분들이 할아버지 뭐 고조할아버지 되더라도 손자들이 다 살 땅이니 빨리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실향민들이 있을 때, 이렇게 또 북한에서 살다 온 사람들이 있을 때 우리는 통일을 이루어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렇게 통일운동을 하고 탈북민 사업을 합니다. 잠깐 저희 그 뭐 세조 이름 아까 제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삼십삼 년 됐는데, 어, 잠깐 제가 소개하자면 저희가 제일 더 많이 하는 거가 뭐냐면요. 어, 이천삼 년도부터 북한 이탈주민 적응지원센터를 만들어서 이분들이 여기서 잘 살게끔 저희가 도와주는데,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저희가 취업 알선을 해줬어요. 근데 취업을 알선을 해주다 보니 이분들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그, 그 십팔 년 전에만 해도, 십팔 년 전에만 해도 탈북민 딱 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각이 다 각양각색 스펙트럼이 대단히 많았어요. 그 사람들 주민등록증은 있어요? 일하다가 도망가면 어떻게 해요? 뭘 하다가 누가 책임질 건데 막 이런 얘기를 막 했었어요. 그런데 저로서는 제가 힘든 건 뭐냐면, 그런 상황에서도 지인들을 통해서 정말 힘들게 힘들게 이제 우리 인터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매칭을 해놓으면 안 가. 안 갔어. 너무 속상한 거예요. 아니 왜 안 가? 그렇게 힘들게 했는데 거의 다 대부분 뭐냐면 아파서 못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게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아닙니다. 이분들의 유병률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러니까는 정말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굉장히 아픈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안 되겠다. 취업은 둘째치고 이 사람 먼저 고쳐놔야 되겠다. 그래서 어, 지금 저희가 이천오 년도부터 북한 이탈주민 의료 지원 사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만 사천 명 정도 와 있는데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저희가 치료해주는 환자가 만 삼천 명이 됩니다. 대단하죠?
이 정도는 박수를 쳐주셔야 돼요, 여러분. <laughs> 제가 아, 왜 그러냐면 외국에서 이렇게 기자들이 많이 오면 딴 거보다 이 얘기를 하면 너무 놀래요. 이건 정부가 아니라 민간단체에서 십오 년 동안 어떤 특정 집단을 어, 삼분의 일 정도를 이 건강을 회복하는데 증진하는데 도왔다라는 거에 저도 굉장히 어, 뿌듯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우리 그 우리 저는 탈북민을 우리 사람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예, 우리 사람들을 이렇게 봤을 때 저 사람은 저렇게 멀쩡한데 왜 일을 안 하지? 이렇게 하면 오해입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은 몸이 이렇게 겉으로 보면 멀쩡하더라도 그러더라도 이 속에 몸과 또 이게 정신적으로 굉장히 트라우마도 많고 힘든 분이고, 또 이분들은 그 우울증이 우리 일반 주민의 세 배가 많아요. 자살률도 세 배 이상 되고요. 예, 이건 다 여가부에서 다 데이터 나온 거거든요. 제일 큰 게 의료 지원이고요. 그다음에 이분들을 이제 해주는 게 뭐냐면 일단은 남한 사회와 북한 사회가 같겠어요? 다르겠어요? 사는 사람 사는 게 문화가 엄청 다르죠. 제가 보면은 제가 예전에 평양을 이천오 년도에 갔다 왔는데요. 보니까는 어, 평양 외에 그 밖에를 보면은 우리 제가 육십 년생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초반 그런 그런 모습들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했냐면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아시겠지만 우리가 옛날에 농경사회였었잖아요. 그러니까 농경사회는 여러분들은 진짜 지금은 이해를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금 누가 만나달라고 해도 만나주나요? 내가 시간 없고 저 사람 만나서 내가 이득 갈지 않을 것 같으면 시간 소비 같으면 안 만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 농경사회는 자기가 뭐 개발하고 뭐하고 이런 게 없어요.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는 그냥 일어나서 농사하고 일어나서 어디 직장 가고 그거 외에는 없기 때문에 농경사회에 사는 사람들의 관심은 옆집 사람이야. 그런데 우리 탈북민들은 농경사회에서 산업사회를 막 그 진입하는 그 상태에서 오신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우리 여기에 탈북민들은 이제 아직 이렇게 젊은 분들은 다르지만 나의 관심보다 남의 관심이 많아요. 이것도 굉장한 문화 차이예요. 예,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좋아요. 그래서 저희가 프로그램 중에서 세조이가 또 한 거는 북, 지금 보면 여러분들 그 하나센터라고 있거든요. 예, 거기 보면 북한 이탈주민 전문 상담사가 있어요. 그것을 저희가 이천구 년도에 최초로 만들었어요. 왜 만들었냐? 우리가 동료 상담원이라고 하거든요. 그때 당시만 해도 이 상담을 해주는 사람이 전부 다 남한 출신들이죠. 남한 출신들한테 우리 사람들이 상담하다 보니까 너무 답답한 거야. 고난의 행군이 뭔지, 아니, 중국을 왜 갔어요? 왜 굶어 죽었어요? 뭐래? 계속 취조하듯이 이게 질문만 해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 사람들이 가서 상담을 하러 갔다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그때 제가 아이디어를 얻어서 아, 이 사람들을 동료 상담원으로 만들었으면 좋겠다 해서 저희가 북한 이탈주민 전문 상담사하고 가폭, 성폭 뭐 이런 거를 상담사를 만들었죠.
그래서 우리 포인트는 뭐냐면 의료 지원과 그다음에 이분들을 그 양성하는 거, 양성하는 거. 또 한 가지는 통일 콘텐츠로 해서 지금은 이제 남한 사람들이 젊은 여러분들이 많으니까 통일에 대해 관심도 없고 통일을 하면 뭐해요? 그 우리 그냥 세금만 나가고 우리도 못 살게 돼요 이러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 연극을 칠 년 전부터 계속 일 년에 한두 편씩 계속 올리면서 탈북민의 인식을 개선하는, 그다음에 통일의 필요성을 하는 걸 저희가 이제 콘텐츠라고. 여기서 저희가 재밌는 거는 작년에 못했는데요. 북한 사투리 노래자랑이 있습니다. 그 북한 사투리 노래자랑은 뭐냐면 남한 노래를 북한 사투리로 부르는 거죠. 그러니까 다양하게 저희가 이렇게 활동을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통일 예행 연습으로도 여러 가지 또 하는데, 제가 오늘 이제 핵심 남북생애 나눔을 저희가 여기서 하고 있어요. 이 그 통일 이, 이 그 남북 통합문화센터가 작년에 개관을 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작년하고 올해하고 남북 생애 나눔 대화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저희 새조위하고는 너무너무 진짜 백 퍼센트 맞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왜냐하면 저희 새조위의 모든 활동은 저희는 통일 예행 연습이라 그러거든요. 저희는 남한 사람만 북한 사람만 하는 게 거의 없어요. 특별한 프로그램 외에는 남북한이 섞여서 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오시면 도대체 이렇게 질문을 돼요. 저도 지금 그러잖아요. 모르잖아요. 누가 남한 사람인지 남한인지 북한 출신인지 이렇게 하는데, 저희가 이 남북생애 나눔이라는 거는 뭐냐면 예전에 독일에서 동서포럼이 있었어요. 그 동서포럼은 뭔가 하면 그 동독에 있는 어떤 분이 어떤 분이 우연찮게 동독 사람과 서독 사람 통일 후에죠. 같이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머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해가 굉장히 증진이 되고, 어머 그때 그랬어요? 난 몰랐는데, 어머 동독에서는 이렇게 살았어요. 서독에서는 이렇게 살았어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이제 벤치마킹해서 통일부에서 이걸 만들었는데, 그 동독 서독은 뭐냐면 우리는 여기는 이제 그냥 참여비는 없지만 거기는 동독 출신 서독 출신이 이박 삼일 동안 자기 돈 백 퍼센트 내고 끼리끼리 모여서 그냥 얘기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약간 좀 데이터는 다르긴 하지만 제가 볼 때는 한 사천 명 정도가 어, 참여를 했다 그래요. 그런데 어, 굉장히 고위층 지식인들도 많이 참여했다 그래요. 이거는 뭐냐면 여러분들도 지금 우리 삼만 사천 명이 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국가를 조금 더 생각을 하신다면 많은 탈북민들한테 여러분들이 우리 탈북민들이 우리한테 잘 오질 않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가가서 계속 이렇게 접점을 넓혀가면서 대화를 많이 하다 보면은 이해가 어, 또 증진되고 또 하나 사회적 갈등을 줄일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이제 남한 사람, 북한 사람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지금 뭐냐면 지금 그 남북이 원래 네 명, 네 명인데 코로나 때문에 올해는 이제 두 명, 두 명인데 칠월 달부터 세 명, 세 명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같이 일상사, 북한의 뭐 정치 얘기나 종교 얘기 그런 걸 하지 않고 남한의 그런 얘기 하지고 일상사, 내가 뭐, 어, 소풍 갈 때 뭘 했든가, 내가 연애할 때 북한은 어땠고 남한은 어떻고, 어, 아이 길렀을 때 어떻고 뭐 이런 거 다양한 그런 그 얘기를 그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그 프로그램 구성은 어떻게 돼 있냐면요. 이렇게 일일 프로그램 아침 열 시부터 저녁 다섯 시까지 하는 거, 그다음에 일박 이일 프로그램도 있고 또 심화 프로그램도 있고, 올해는 우리가 그 대상을 직업군으로 해서 어 학부모하고 그 저기 교사들 출신들 같이 이렇게 모여서 저희가 또 프로그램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저희가 거의 다 했기 때문에요. 음, 아마 그 팔월 달쯤이나 구월 달쯤 다 이제 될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모집도 다 됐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아마 시간이 있으면 한번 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궁금하잖아요. 남북한이 같이 모여서 대표님 잘했나요? 어쨌나요? 뭐 그 에피소드는 없나요? 궁금하죠? 예. 여러 가지 저희도 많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한 번은요, 토요일마다 저는 일로 출근을 하는데, 그날은 제가 이제 뭐, 어, 다른 일이 있어서 열두 시까지 오겠다고 했는데, 열 시 좀 넘어서 우리 저 뒤에 있는 선생님이, 우리 북한 선생님이 저한테 전화했어요. 대표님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왜? 그러니까 북한 사람들이 지금 간대요, 지금. 기분 나빠서 간대요. 이렇게 된 거예요. 왜 무슨 일이냐. 그래서 저는 그냥, 그냥 막 달려왔어요. 그런데 이유가 뭐냐면, 그 남한 사람들하고 북한 사람 둘이 이제 남자들이었었어요. 남자들이었는데 그 남한 분이 어떤 분이 그러니까 북한 분을 위한다고 하는 얘기인데 북한에 대해서 실정을 모르다 보니까 이분들이 이제 기분이 나빴었던 거예요. 거기에 두 분 오신 분들이 트레이닝을 많이 받은 굉장히 예, 코칭 프로그램을 많이 받은 굉장히 의식이 높았던 여성들이었어요. 남한 분들은 탈북민들을 돕는다라는 게 십중팔구는 측은지심, 측은지심으로 어프로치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우리 또 북한 출신들은 기왕이면 내가 북한 출신 친구보다 남한 출신의 친구를 만나게 되면 남한에 대한 문화도 많이 알게 되고, 예, 그 다음에 뭐 친구 있으면 좋잖아요. 내가 어, 비빌 언덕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양쪽의 어떤, 그게 다는 아니지만 그런 동기를 가지고 만났단 말이에요. 이렇게 딱 만나서까지는 좋아요. 그렇게 서로 이렇게 얘기하고 좋은데 그 다음 단계를 가야 되는 문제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의도된 질문을 누구한테 했냐면 그 저기 평통 자문위원이 평통에서도 그 멘토 멘티 그런 사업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의도적으로 남한 출신의 평통 자문위원한테 제가 질문을 했어요. 혹시 그 탈북민 누구를 멘토를 했죠? 그랬더니 열여섯 살 된 중학생 여자애를 했대요. 그런데 어 근데 어때요? 일 년 하고 보니까 좀 소감 좀 얘기해 주세요. 제가 의도된 질문이라 그랬잖아요. 측은지심으로만 내가 걔를 만나서 뭘 사주고 어디 데려가고 이거를 내가 다 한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또 한 가지 제가 사례가 있는데 바로 이런 거예요. 어떤 분이, 이분도 왜냐면 이렇게 그 자원봉사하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좀 바쁜 사람들이 또 자원봉사를 많이 하잖아요. 내가 남한테 서비스를 백 점짜리 줬다고 그 서비스가 백 점짜리가 아닌 거예요. 내가 설사 백 점짜리 서비스 줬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그 오십 점으로 본 건 오십 점 서비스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친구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래놓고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탈북민들은 남한 사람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는지, 남한 사람들은 이중인격자라고 얘기하죠. 예, 왜냐? 남한 사람들은 앞에서 대놓고 얘기를 안 하거든요. 그리고 대놓고 욕하거나 뭐하거나 비난하거나 이걸 잘 안 하거든요. 그거는 뭐, 뭐 남한 사람이 더 뭐 훌륭해서가 아니라 문화가 이제 그렇게 왔어요. 우리도 옛날에 육십, 칠십 년대 목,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고 다 그랬어요. 근데 북한의 사람들은 또 어떠냐면 북한 출신들은 바로 그 당장에 그거를 오엑스가 돼야 돼요. 당장 이게 피규어 아웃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우더라도 뭘 해도 당장 거기서 이게 잘 됐나 잘못됐나를 꼭 찍어야 돼요. 이게 문화 차이죠. 그러니까는 우리 북한 출신들은 남한 사람 보고 뭐냐면 이중인격자라고 얘기지. 이중인격자. 어. 너네들은 앞에서는 막 좋은 걸 하면서 뒤에 가서는 딴소리 한다 그러지. 그리고 또 남한 출신들은 또 북한 출신 보고 뭐냐면 어우 저 사람도 너무 세, 거세, 막 뭐 굉장히 네거티브해, 막 이런 얘기를 막 하는 거죠. 이 얘기가 뭐냐면 상호 서로 공부가 너무 안 된 거예요. 우리가 사람을 그렇게 함부로 평가할 수가 없어요. 누가 나를 흉보거나 나를 깎아내리면 다 싫어요. 저 사람 나쁘다고 얘기해요. 하루에 우리가 오만 가지 생각을 한다 그러잖아요. 네, 행동도 오만 가지 행동 중에 하나를 보고 저 사람을 저기 내가 잣대로 가고 저 사람은 어때? 저 사람은 예의가 없어. 이래가면서 어, 어쩌다 보면 저도 그렇죠. 누가 보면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다가 제가 피곤하면 그냥 스쳐 지나가기도 하고 그러죠. 그걸 가지고 인사하면 저 사람 예의 바르고 인사 안 하면 저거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 그 대상별과 그 지속적 뭐 소통 교류 또 다양한 프로그램인데요. 어, 추진 방향이 이제 저희가 봤을 때는 뭐냐면 이게 어, 지금 이제 네 명, 네 명 뭐 그게 이제 두 명, 두 명까지 했지만 저는 이것이 그 전 지역으로, 네, 전 지역으로 좀 다 이렇게 좀 갔으면 좋겠어요. 어, 좀 됐고, 그다음에 여러분들 자체도, 여러분들 자체도 지금 뭐냐면은 그 우리가 애국 활동이라는 게 다른 게 없잖아요. 사회적 갈등 지수만 낮춰도 굉장히 생산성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저희는 이제는 이제 양적보다는 질적으로 해서 또 그것도 대상, 대상도 지역으로 이렇게 넓혀서 많은 사람들이 접점을, 접점, 빈도수를 많이 가질수록 우리가 이해의 폭이 넓어진다. 이제 그런 얘기고, 어, 그다음에 지속적 소통과 교류에서 어, 참여, 저기 참여자 간 상호 신뢰 지속인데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또 저희가 운영하는 사람으로서의 또 애로점이 하나 있어요.
왜, 왜 내가 국가를 위해서 일을 해야 되냐? 제가 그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볼 때 뭐예요? 여러분들이 한, 어디 외국에 나가면 여러분들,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을 뭐라 그래요? 뭐라고 불러요? 이름을 아나요? 어, 저 사람 한국 사람 이렇게 얘기하죠? 이 얘기는 뭐냐면 제가 늘 이제 얘기하는 우리 그 어, 고등학생들 미국으로 유학 가는 애들이 저희한테 많이 오거든요. 봉사하러. 제가 반드시 그 얘기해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아이비리그에 가서 여러분들이 박사까지 해서 그 미국의 주류사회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결국 여러분들은 어디 출신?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나의 조국 대한민국이 잘 살고 대한민국이 정말 전 세계가 보는 모범 국가가 돼야지만 어디 가서 우리가 의시될 수 있고 내가 나의 가치가 올라간다. 작게는 여기 와 있는 탈북민들하고 자꾸 이렇게 소통을 해서 문화를, 아니, 그러니까 이해를 증진시키고 문화에 대해서 여러분 서로 알고, 크게는 여러분들이 통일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셔서 우리가 어디 가도 정말 one, two, three까지의 나라가 될 정도로, 아까 제가 쭈리 대학에서 그 발표했다 했잖아요. 우리가 유태인보다 더 우리가 훌륭한 그런 유엔의 디제이 저기 뭐 디엔에이를 가진 우리가 민족이다. 이게 자부심을 가지시고 통일에 관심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 얘기는 이걸로 끝나고요. 여러분 혹시 제 강의 들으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질문 한번 해보시죠. 네. 네.
지금 그 선생님께서 이제 남북 생애 나눔 대화를 하시면서 그 뿌듯하다고 하셨는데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때에 가장 뿌듯하셨는지가 궁금합니다.
네. 네, 네. 아주 질문 잘해 주셨는데요. 바로 그 이제 우리는 지금 오천만 명이잖아요. 여기 와 있는 우리 탈북민들은 불과 삼만 사천 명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남한 사람들이 북한을 어, 간접적으로나 체험할 수 있는 길이 없는데 어, 여기 와서 이제 화자로 하면서 북한에 대해서, 문화에 대해서, 또 여기 와 있는 탈북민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된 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어, 고맙다 그러고요. 그 결과가 뭐냐면 여러분 지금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그 화자들, 내가 참석하겠습니다 했던 사람들은 저희가 어, 이렇게 그 공개적으로 모집해서 온 분보다는 오신 분들이 참여자가 소개소개로 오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그때 제가 굉장히 어, 보람을 느낍니다. 이게 굉장히 좋은 그런 시그널이고 이렇게 돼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아, 이 프로그램이 남북한의 문화를 이해하는데, 북한 탈북민들을 이해하는데, 또 남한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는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되죠. 네.
생애 나눔 대화를 쭉 하셨잖아요. 근데 보면은 그러니까 북한 탈북민들도 계시고 남한 주민분들 이렇게 하시는데 남한 주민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어떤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지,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러고 다음 그 좀 아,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까요? 아, 그 어떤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지, 그리고 또 세조위에서 그분들을 선택하실 때 기준이 무엇인지가 궁금합니다.
아주 예리한 질문을 하셨어요. 네, 어, 이것이 이제 작년에 그 하고 올해 이 년 차잖아요. 이번에 저희가 오신 분들 아주 특이하신 분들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 그 군 출신들, 중령 대령 출신들도 왔었어요. 예, 학교 학장님도 오셨어요. 그 다음에 현직 경찰들도 <laughs> 오셨어요. 어, 대학 교수도 오고 아주 다양한 사람들이 왔었어요. 기준이라는 건 없습니다. 저희가 기준이라는 거는 어떻게 했냐면 그룹핑을 했어요. 그러니까 청년 그룹. 그러니까는 어, 적어도 뭐 삼십 세 미만, 예, 그래서 한 어, 이십 세 이상의 삼십 세, 그 대학생 정도까지 해서 그런 청년 그룹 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장년 그룹, 노년 그룹 요렇게만 했어요. 그게 이제 저희가 보면은 예, 기준이라면 기준이죠. 그러니까 나이별로 기준이었고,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사들 이제 그거는 그 그룹은 오 회 정도 하는 걸로 예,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다 괜찮고요. 자, 오늘 하던 제 얘기를 끝까지 잘 경청해 주셔서 또 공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늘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지만 이렇게 젊은 분 만날 때는 제일 신나거든요. 어, 오늘 하여튼 어, 길지 않은 시간 여러분들이 아주 고개 끄덕끄덕하면서 경청, 공감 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목표 하신 거 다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